어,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는 농지 소재지 시장 군수가 아니라 읍장 면장이죠. 군수 대신에. 그 다음에 이번 주말 체험용 농을 하려는 자는 총 천 제곱미터 미만 농지를 소유할 수 있고 세대원 전부 소유 총면적입니다. 이 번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할 합병의 경우 상속 이런 경우는 시효취득 이런 경우는 안 받아도 되죠. 담보농지 취득 이런 경우는. 농지 취득자격증명은 사 일이 아니라 칠 일 이내에 발급해 주고요. 농업경영계획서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일이 아니라 사 일, 농지위원회 심의대상인 경우는 십사 일 이내에 발급해 줍니다. 상속으로 취득한 경우 상속농지 중 총 만 제곱미터까지만 소유할 수 있다. 농업인. 농업인은 소유 상한이 없고 비농업인, 농업인이 아닌 경우만 만 제곱미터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확인설명서 서식인데요. 어, 옳은 것이네요. 옳은 것, 옳은 것. 거래 예정금액 기재하지 않아도 된다 했는데 거래 예정금액 기재하는 난이 있습니다. 이게 논리적으로 보면 좀 모순인데요. 거래 예정금액하고 실제 거래 금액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현업에서는 거래 예정금액 적는 난에다가 다 실거래 가격을 적고 있어요. 좀 논리적으로 보면 거래 예정금액은 일종의 시세인데 시세를 적어 놓으면 만약에 실거래가 일억인데 시세가 일억 천이면 판 사람이 왜 이렇게 싸게 팔았냐 이렇게 알겠죠. 어쨌든 서식에는 거래 예정금액 기재하는 난이 있습니다. 등기된 임차권은 등기부 기재상에 기재합니다. 등기 안 된 임차권이 실제 권리관계에 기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가압류 가처분 가등기는 어디를 봐야 돼요? 을구, 갑구 중에서 삼 번. 어, 소유권에 대한 거니까 갑구 봐야 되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면 을구를 봐야 되겠죠. 제한물권이라면. 지금 소유권에 대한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이니까 갑구를 봐야 된다고요. 제한물권이라면 을구를 봐야 되고, 그래서 원칙적으로 갑구, 을구 다 봐야 되겠죠. 이게 소유권에 관한 거니까 갑구를 봐야 되고요. 제한물권이라면 을구를 봐야 될 겁니다. 그냥 아무 말 없으면 그냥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 등기 확인한다 이러면 해당구 사항란을 모두 다 봐야 돼요. 갑구, 을구를. 지금은 소유권이라 했으니까 갑구. 자, 그 다음에 아파트의 경우 단독 경보형 감지기가 설치되어 있는지 여부를 적는다. 아파트는 제외한다 했죠? 아파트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보다 더 좋은 게 설치되어 있다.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배터리를 사용하는데 아파트에 있는 거는 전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오 번이 답입니다. 내 외부 시설물의 상태란의 그 밖의 시설물에는 가정 자동화 시설, 즉 home automation 등 아이티 관련 시설을 기재한다. 아이티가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약자입니다. 오 번이 그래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것입니다. 틀린 거. 개업공개사가 고용할 수 있는 보조원수를 초과하여 고용한 경우 등록을 취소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취소하여야 합니다. 개공 플러스 소공을 합한 숫자 오 배수 초과하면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고, 또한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보조원이라는 사실을 미리 고지하지 않는 경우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요. 이 경우 개업공개사 사장에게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데, 사장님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거짓 신고한 경우 십 퍼센트 이하 과태료입니다. 옛날에는 최대 오 퍼센트 이하였는데 십 퍼센트 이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사 번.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틀린 것입니다. 분묘기지권은 등기사항증명서를 통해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예, 등기가 되는 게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분묘기지권은 분묘기지 주위 공지를 포함하는 지역까지 미치는데 그 구체적 범위는 개별적인 분묘를 보고 판단해야 된다. 삼 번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는 경우 분묘가 멸실되었다 하더라도 유골이 존재하여 분묘의 원상회복이 가능하고 일시적 멸실에 불과하다면 분묘기지권은 소멸하지 않고 존속하고 있다고 보아야 한다. 사 번 분묘기지권에는 그 효력이 미치는 범위 내에서 새로운 분묘를 설치할 권능은 포함되지 않는다. 네, 새로운 분묘를 신설할 권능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오 번 갑에게 자기 소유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후 그 토지를 을에게 양도하면서 분묘 이장하겠다는 특약을 하지 않음으로써 분묘기지권을 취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 사용 의무, 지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다가 아니라 언제부터 있어요? 청구한 때부터 있어요? 성립한 때부터 있어요? 분묘기지권이 성립한 때부터, 시효취득은 청구한 때부터의 지료를 지급해야 된다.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 번 부동산 중개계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어, 삼십삼 회 감정평가사 시험입니다. 우리 공인중개사하고 똑같아요. 감평이. 지금 감평도 삼십오 회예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 송우석 교수가 지금 서울에서 감평 강의도 해요. 송우석 교수가 저한테 이 문제 해설 좀 해달라고 삼십삼 회 때 보내준 문제인데요. 감평 부동산학 원론에 출제됐던 문제라고요. 감평 부동산학 원론에 보면 민법 두 문제, 공법 두 문제, 중개실무, 공인중개사법 두 문제, 세법 두 문제. 그럼 감평 공부하는 사람은 이거 쉬워요, 어려워요, 이 문제? 그냥 찍는데 어려워요. 왜냐하면 두 문제 맞추려고 공인중개사법 전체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그냥 찍는 거예요, 이런, 이런 거는. 자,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부동산 중개계약 우리 시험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사실. 근데 우리 시험이 별로 안 중요한 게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하나 정도는 이런 걸 풀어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순가중개계약, 순가중개 답은 일 번이 답인데요. 순가중개계약이라는 게 뭐냐면 순가, 순가중개계약, 순가중개계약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현업에서는 인정작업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입금가 십억, 십억만 입금시켜주고 더 받는 거는 개업공개사님 다 먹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약속하는 게 순가중개계약이에요. 현업에서 인정작업 이렇게 많이 하죠. 십, 입금가 십억. 그래서 어, 순가중개계약은 매도자가 개업공개사에게 제시한 가격을 초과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경우 그 초과액을 매도자와 개업공개사가 나누어 갖는 게 아니라 개업공개사가 다 갖기로 한 약정이라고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일반 중개계약은 뭡니까? 우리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게 일반 중개계약이잖아요. 중개업소마다 여러 군데, 한 군데만 내놓은 게 아니라 손님들은 불안하니까 한 막 세 군데 이상 내놓고 그러죠. 여러 군데 내놔가지고 그중에서 거래된 한 군데만 먼저 계약 성사시킨 데만 중개보수를 지급하면 되는 게 일반 중개계약입니다. 그 다음에 전속 중개계약 유효기간은 삼 월로 한다. 예, 그렇습니다. 암기 프린트 사십삼 번에 오 번. 예, 전속 중개계약 유효기간 삼 개월이 원칙입니다. 그 다음에 공동중개계약은 정보망을 통해서 다수의 개업공개사가 상호 협동하여 공동으로 거래를 촉진시키고요. 독점중개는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미국에 있는데 독점은 독점권을 부여하면 누가 계약을 성사시켰든지 간에 무조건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보수를 지급해야 되는 게 독점중개입니다. 저는 인터넷에서 봤는데요. 미국에서 미국 부동산 회사가 유럽에 전용기 타고 브리핑하러 갔더라고요. 사천억짜리 집 중개하려고.
그 비행기 값이 이천만 원이래요. 우리나라 같으면 계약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이천만 원 미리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쓰죠. 그건 독점 중개 맺었으니까 무조건 받는 거예요. 사천만, 사천억에 팔 퍼센트 받는데 그럼 얼마예요? 사, 팔, 삼십이, 삼백이십억 받죠. 팔 퍼센트 받으니까 중개보수를 삼백이십억 받을 거니까 이천만 원 미리 쓸 수 있는 거예요. 무조건 받는 거예요. 그럼 그래만 되면 누가 계약 성사시켰든지 간에. 그게 독점입니다. 독점. 배타적 권리를 인정하는 거. 우리나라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요즘 우리 시험에는 법조문에 없는 건 잘 안 내요. 논란의 여지가 있으니까. 그 독점 중개라는 게 무슨 법에 있는데 이런 물으면 없, 법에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법에 명문 규정이 있는 거는 전속 중개하고 일반 중개 계약 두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순가 중개, 독점 중개, 뭐 공동 중개라는 말도 없어요. 법조문에는. 단독 중개라는 말도 당연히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 육 번. 옳은 것은 했는데 답은 이 번인데요. 기출문제입니다. 예, 개업공개사는 옳은 것인데 거래 당사자, 당사자면 쌍방이잖아요. 매도인, 매수인에게 하는 게 아니라 취득 의뢰인에게만 합니다. 따라서 권리 이전함에 따라 부담하는 조세가 뭡니까? 양도소득세는 설명할 필요 없다. 이 번이 맞습니다. 취득 관련 조세, 취득세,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 세 개를 기재하도록 돼 있죠. 확인설명서 서식에는. 교부는 이전하려는 의뢰인, 취득하려는 의뢰인 또는이 아니라 쌍방 모두에게 교부해야 됩니다. 교부는 쌍방에게 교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서식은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서식은 국토교통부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근거 제시하고 설명도 해야 됩니다. 제 근거 자료만 제시하면 된다. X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주택을 중개하는 경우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이 아닌 것입니다. 주택의 경우 아닌 것 했는데 이게 감정평가사 기출문제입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주택 공시가격 설명할 의무는 없고 우리는 뭐라고 뭐 설명하라고 돼 있어? 거래 예정금액. 거래 예정금액 일종의 시세예요. 공시가격은 시세보다 좀 더 낮죠. 대체로. 무조건 일률적으로 얼마 낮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어, 기권, 예공, 상태, 환지세 암기 프린트 육 번에 있습니다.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공시가격은 설명할 의무 없습니다.
자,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틀린 것은 했는데 틀린 거. 틀린 것은 답은 오 번입니다. 거짓 신고하면 오 퍼센트 이하 과태료가 아니라 십 퍼센트 이하 과태료입니다. 최대. 자, 일 번은 계약 체결하지 않았음에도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하면 삼천만 원, 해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해제 신고하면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단 일 번, 이 번 여기에다가 재산상 이득을 취득할 목적으로 이 말이 들어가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암기 프린트 이십일 번. 암기 프린트 이십일 번 맨 밑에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있잖아요. 부당하게 재물이나 재산상 이득을 취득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 경우 계약하지도 않았는데, 동그라미 이 번 부당하게 재물이나 재산상 이득을 취득할 목적으로 거짓으로 해제 신고한 경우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면 삼천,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오 번이 다운계약서, 업계약서 적어서 거짓 신고하면 옛날에는 오 퍼센트 이하 과태료인데 지금은 십 퍼센트 이하 과태료이다. 자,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 틀린 것은 했는데 틀린 것은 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요건 시험에는 안 나왔는데 제가 냈는데요. 상가 임대차가 아니라 주택임대차, 이렇게 시험에 이렇게 내면 안 되고 정확, 정확하게 내려면 공인중개사 법령상 명문규정, 명문규정에 관한 설명으로 법조문에 있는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한 논란의 여지가 없겠죠. 상가에 대해서는 명문규정은 없다고요. 법조문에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뭐 해석상 해야 될 수는 있지만, 자, 그래서 일 번이 중요한데요. 옛날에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징역받은 경우만 자격 취소인데 지금은 공인중개사법뿐만 아니라 사기, 배임, 사문서 위조, 변조, 횡령, 범죄단체 조직 등의 혐의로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만 받아도 자격 취소해야 됩니다. 집행유예 포함한다. 이거 주의하십시오. 그 다음에 양도 대여를 알선한 자도 일 년에 천만 원이고요. 자격증, 등록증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알선한 자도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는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의뢰인에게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정보 제공 요청할 수 있다는 사항을 설명해야 됩니다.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주인 동의를 받으면 뭐 선순위 세입자, 전입신고한 날짜, 확정일자 받은 날짜 이런 거 열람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자는 주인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임대차 계약 체결하고 나면 주인 동의 없이도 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나면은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하고 나서 열람해가 잘못돼 있을 수도 잘못돼 있어도 골 아프잖아요. 이미 계약을 했기 때문에 계약하기 전에 열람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오 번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신고할 수 있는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에 무등록 중개, 거짓 언행, 명의대여 등 행위 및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한 허위, 거짓 신고 등이 추가되었다. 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업에 있는 개업공개사님들을 제가 어, 지금 제가 서울특별시 연수교육 사이버교육 강사입니다. 사이버교육 그 녹화해 놓은 거 강사, 강의를 했고요. 경기도는 뭐 찾아가는 서비스, 경기도하고 제가 충청남도 연수교육 강사인데 이 해보니까 뭐 저한테 자꾸 과태료 받은 거에 대한 불만을 많이 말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강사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모니터링 기관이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허위 매물 올린 거 이게 거래 완료해가지고 올리놓은 거 이거 걸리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실제로는 백만 원 내야 돼요. 이분의 일 깎아, 지금 개별 기준이 이백오십이거든요. 그 이분의 일 깎아주면 백이십오만 원, 질서 위반행위 규제법에 의해서 빨리 내면 백만 원만 내면 돼요. 백이십오만 원인데 어떤 분은 이의 신청해가지고 안 받아주니까 백이십오만 원 다 냈대요. 저한테 연락 왔길래 웬만하면 빨리 내면 차라리 이십 퍼센트 깎아주니까 내는 게 나을걸요. 이의 신청은 잘 안 받아줍니다 하니까 왜 안 받아주는지 하고 뭐 저보고 신경 내더라고요. 우리 도로교통법 위반해가지고 주차 스티커 끊기면 잘 안 봐주잖아요. 한번 이의 신청해도. 공무원들이 습성이 그래요. 실제 잘 안 받아줘요. 웬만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은. 그 지금 가장 과태료 많이 내는 게 허위 매물 올리는 거, 또 그 다음에 광고할 때 뭐 소재지 이런 거 다 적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 안 적어가지고 과태료 부과되는 거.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신고 들어가가지고 어, 과태료 부과되고 이게 많더라고 요즘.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도 현업에 나가시면. 옛날에 보면 임대문이 이렇게 그냥 전화번호만 핸드폰 번호만 적어가지고 많이 해놨었어요. 그러면 과태료입니다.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자, 십 번입니다. 틀린 것인데요. 답은 이 번입니다. 공공임대주택인지는, 공공임대주택이 뭡니까? 국민임대주택, 행복주택 이런 게 공공임대주택이죠. 이런 거는 중개상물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잖아요. 엘에이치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는 나가려면 중개업소에다가 세입자 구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엘에이치에다가 한 달 전에만 통보하면 돈 내줘요. 한 달 전에 통보하면 제가 물어보니까 보증금 다 내주고 백만 원만 안 내주더라고요. 백만 원 왜 안 내주냐면 원상회복했는지 보고 나머지 백만 원은 내준대요. 원상 나가고 이사 나가고 나면 원상회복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고 내주겠다 이러더라고요.
엘에이치니까 그래도 믿어도 되지만 개인은 그러면은 좀 힘들겠죠. 이사 갈 때 확인해라. 그러면 할, 확인할 거 있으면 이래야지. 나중에 백만 내준다. 이거는 믿을 수가 없어요. 개인은. 근데 뭐 공공기관은 내준다고 하면 내주니까요. 어쨌든 공공임대주택은 기재하는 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 번 이거는 뭐 확인 설명도 안 하고 근거 자료도 제시 안 하면 오백만 원입니다. 개별 기준이. 과태료는 개별 기준이 있죠. 둘 다 안 하면 오백인데 둘 중에 하나만 안 하면 옛날에는 사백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두 개 다 안 하면 오백이니까 하나만 안 하면 개별 기준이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개별 기준. 법에는 오백만 원 이하인데 개별 기준이 대통령령에 있다고요. 요게 뭐 시험에 일 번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약간 사이드에 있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니까 이런 것도 한두 개씩 풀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조정 대상인지 여부 기재하도록 하는 난은 없다. 네, 없습니다. 조정 대상인지 체크하는 난은 없다고요. 확인설명서 서식에. 그 이런 게 어려워요. 확인설명서 서식을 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주택거래 신고지역인지 여부 기재하는 난 없다. 옛날에 이명박 정부 때 주택거래 신고지역을 폐지했습니다. 있었는데 지금은 체크하는 난이 없습니다. 옛날에 있었습니다. 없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개업공개사가 서면으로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에게 교부하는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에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간의 약정에 따른 보수 지급 시기를 기재하도록 하는 난이 있다. 약, 안 적으면은 약속을 안 하면 언제 중개보수를 지급한다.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때. 근데 미리 계약할 때 다 주기로 한다. 적으면 계약할 때 다 받아도 법 위반, 법 위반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는 휴강이죠. 다음 주 휴강이고 마지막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